최고의 공격과 최고의 방어를 손에 넣은 그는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무기에 눈을 돌렸단다. 그게 바로 조충곤이었어.
용인족 헌터를 뛰어넘는 조충곤 장인이 되기 위해서 운영은 그걸로 가야 돼. 운영은 원래대로 하던 대로 가야 돼. 운영은 일단 하던 대로 해. 나 어딨어? 아니 싹! 발도한 상태에서 진액 채취, 마크탄, 뭐 벌레 모으기 다 해. 나라, 엔덜 존나 날가 가라. 오, 존나 가라 또. 오! 나쁘지 않았어요. 나라! 나도 나라, 너도 나라, 나도 나라, 너도? 야, 나도! 존나 어림도 없고. 아우 씨, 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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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습 찌르기. 아우 씨. 해보자. 끝까지 가보자. 너 나랑. 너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한번. 누가 이기나 한번 보게. 한번 더 튄 거 이러면 와우, 반차 게이지가 오질나게 차겠네. 그 다음에 이건 날면 안돼. 오히려 강화 후려치기, 강화 연속 베어 올리기, 강화 대각선 배기, 강화 2단 배기. 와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나 약간 느낌 왔어. 약간 날라. 이걸로 한번 튀.
뭐였지?
아오 엔덜 싸우. 아씨, 뭐하는 거야 지금. 나와 자그라스 나와. 니네 다 나와. 니네 다 나와. 니네들 때문이잖아. 빨리 다 나와. 개빡치니까 나와.
뒤지기 싫으면.
아이씨, 너는 모욕감을 줬어 나한테. 너 진짜 그러면 안 됐어.
그러면 안 됐어.
세이 엔덜 싸이. 자, 집에 가자. 혼자 하기보다도 사람들과 같이 하면서 좀 익혀줘야 될 것 같아. 엔덜 엔덜 이걸로 날라서 때리고 그 다음에 급습 찔르기. 아 오케이 알았다 씨. <laughs> 수고했다. 고생했다 그동안. 아, 이 원리를 알았어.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튕겨. 알아서 가만히 냅둬. 그럼 급습 찌르기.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날라. 엔덜 이거 해. 지렸다. 두 판 만에 벌써 조충곤 마스터 한 것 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싸우 싸우 세이 엔들 싸우 찌르기 베어 넘기기 마크 명중 베어 넘기기 연속 올레 베어치기 배려치기. 아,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다고. 조충콥터를 마스터한 나에게 미안 미안 나 미안하다고 했잖아. 엔덜 급습 찌르기. 오케이 점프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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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계속 조지는데? 계속 조지는데? 괜히 조충콥터라고 불리는 게 아니구나 얘가. 돌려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조충곤 캐리했죠 그냥 사실상. 저도 용인족 헌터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진짜 벌레 그 자체가 되실 수 있는 거죠? 표정부터 이미 조충곤 장인이야. 그냥 벌레 그 자체야. 진짜 한 수 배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 역전왕 내루미를 손쉽게 그냥 요리조리 그냥 요리함으로써 완전체로 거듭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조충곤 마스터 용인족 헌터처럼 벌레 그 자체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괜찮아. 꿀벌레 근성 있잖아. 아! 처음에는 뭐든지 힘들어. 다시 급습 찔러. 아!
뭐야 이건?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지? 아니 육질 더러운데 때리니까 자꾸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때리니까 자꾸 그런 거 아니야. 얘가 약간 자격증 같은 거야. 얘를 잡음으로써 그 무기를 진짜 제대로 다루고 있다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거지. 어? 날라!
피시목장 아니었으면 뒤졌다. 아직 괜찮아.
괜찮아요?
아직 이수레라서 그래. 근데 원래 이수레까지는 하고 잡는 게 원래 그거지 않나? 원래 국룰이지 않나?
얘 미친년아.
아직 안 끝났어. 나라 점프 돌진배기. 안 맞지? 안 맞지? 그런 거 안 맞아. 점프 돌진배기에서. 괜찮아. 나름 지능적 꿀벌레 근성 때문에 괜찮아요 아직. 잠깐만. 괜찮아. 아이로! 이제 1수레밖에 안 했는데? 3개 중에 1개밖에 안 했는데? 목숨이 2개밖에 안 남았네가 아니라 목숨이 2개나 남았네? 진짜 너무 할만하네. 대가리 존나 썰어. 내려치기! 찌르기! 대각선 배 넘기기! 내려치기! 찌르기! 대각선 베기! 2단 베기! 내려치기! 오케이, 존나 때렸다 씨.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봐. 잠깐만. 응, 늦었어.
자빠졌네.
아, 내가 진짜 벌레가 된 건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 건가? 찌르기! 내려치기! 됐어. 그렇지.
슬림.
뭐야? 아이 벌레 새끼! 잠깐만 날라!
아니, 할아버지 그 사람 어떻게 됐어?
정말 한 마리의 나방처럼 날았지.
아니, 나방이라고?
아니, 불나방 말이야.
역전왕 네루미가 원래 잡기 힘들어요. 조충곤이 아니어도 잡기 힘드네요. 조금만 낮춰볼까? 이걸로 가자. 솔직히 이건 할 수 있어. 원래 그 약간 성장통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괜찮아. 꿀벌레. 근성. 꿀벌레 근성 있어. 1수레도 안 했어. 아, 이제 안 죽으면 되지. 야, 여기야. 정신 차려. 날아!
야, 너도?
아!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야, 처음으로. 기초를 단단히 해야 돼. 연습을 더 해야 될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제대로 연습을 좀 하자, 조충곤. 오, 클러치 공격? 이거 뭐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클러치 공격. 아, 이게 매달릴 수가 있어. 아, 지렸다. 내가 이걸 몰라서 여태까지 그렇게 됐네.
아, 내가 잘못했네.
일단 공중 클러치 배웠고, 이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노는 법을 아직 몰라. 내려치기, 찌르기, 베어넘기기, 연속 올려치기, 내려치기, 점프, 급습 찌르기. 말 그대로 급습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반응 못하는 거예요. 도스자그라스가 급습으로 찔러가지고 그냥 찌르는 게 아니라. 아우! 조지고, 와, 이거래, 이거야, 이거야. 그래, 이거야. 그렇지, 이거야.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와다다다다다 싹. 얘를 그냥 제대로 썰어버리면 제가 조충곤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도 날아? 야, 나도 가능. 야, 너도? 야, 나도. 정신 못 차리죠. 아예 날라댕기죠. 이게 조충콥터지. 이게 조충콥터지. 정신 못 차려. 안돼, 안돼, 안 내려줘. 안 내려줘. 내려줄 생각 없어. 돌아가. 전부 다 강화야. 강화 대각선 베기, 강화 후려치기, 비원베기, 강화 찌르기, 강화 후려치기, 강화 연속 베기. 너는 너무 쉽다. 근데 미안한데 나 진짜 이런 말해서 미안하긴 한데 내가 너무 강해져 버렸어. 너도 날아? 나도 날아. 어!
쭈빼기.
개세게 때리네 진짜. 이 악물고 때리네. 나도 날라! 있잖아, 이제 한 번이야. 이제 한 번이야. 날라. 또 날라. 어떻게 하냐? 너 어디 때려야 되냐? 그지? 아니, 나 이거 어디 때려야 되지? 그지? 계속 고민되지? 이 새끼가 계속 날라다니니까 어디를 때려야 될지 몰라. 그지? 날라. 이러면 도핑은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아까 수레 탔을 때. 아, 그러네. <laughs> 아씨, 도핑 안 했었네. 아직 괜찮아. 내가 그래. 와, 홀리 쉣. 또 날라다녀. 또 졸라 날라다녀. 또 파리처럼 졸라 날라다녀. 어? 파리처럼 또 졸라 날라다녀. 나이스. 와.
그렇게 그는 조충곤을 마스터했고 그 모습을 다시는 볼 수 없었단다.